나는 퀴어 축제를 반대한 일이 없어요. 아니, 그거는 집회 시위의 자유인데 저가 알아서 하는 거고. 근데 왜 해필 집회 제한구역으로 고시된 지역에서 도로를 막고 점거하고 하느냐. 그거는 불법이죠. 퀴어 축제 하라 말이에요. 근데 왜 해필 장소를 집시법 12조에 집회를 못하게 하는 제한구역을 10시간 동안 가로막고 점거해서 시위를 하느냐. 그건 불법이죠. 법원 판결에도 거기 점거해서 시위하라고 하지 않았어요. 서울 같은 데 퀴어축제 하는 거 보세요. 지난번에 할 때 한 차선을 해갖고 행진하라고 했어요. 일시 행진하라고 했어요. 어떻게 앞뒤 다 막고 통째로 점거해서 하느냐. 그런 불법이 어디 있어요. 내년에도 그런 불법은